안녕하십니까. 주식 공부해서 돈 벌자의 올라주식입니다. 주주님들 익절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또 판 게 없습니다. 사기에는 좀 샀는데 일단은 그동안 봐왔던 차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한솔홈데코 이때 2505원까지 오르는 상승 보여줬는데 이 상승 추세 이탈하고 나서 여기서 다시 올라갔습니다. 지금 파동을 보면은 막내 둘째 올라가고 있고 셋째도 지금 하락을 멈추고 옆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매집봉으로 봐도 될 것 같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지금 위치에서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보면서 한 2150원 이 라인 손절 생각하시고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카페24는 제가 생각한 위로 올랐다가 눌러주고 있는 자리에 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하면 될 것 같고 64,000원에서 61,000원 정도까지 여기서 분할 매수 하면 될 거라고 했었는데 딱 지금 그 자리에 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막내가 지금 아래로 내려왔는데 얘가 둘째 큰 놈이 올라가고 있으면 얘는 내려왔다가 다시 멱살 잡혀서 끌려 올라갑니다. 구조적으로 그렇게 된 구조고 진짜 많이 빠졌을 때를 생각하면은 이 자리입니다. 저점 52,000원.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단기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분할 매수해서 요거 이탈하면 잘라버리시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조금만 담았다가 1대 2대 요 아래 3비율로 매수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계속 모아 쭉 가면은 얘는 한 90,000원에서 11만원 사이에 포인트가 있으니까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이 아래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반등을 세게 준 놈이 링네트입니다. 링네트는 제가 한 3일 전에 들어간 종목인데 3일 전에 더 됐네요. 여기서 물렸나 보다. 한 7,700원 이 라인에서 들어갔는데 오늘 그거 뚫어주는 기회는 있었지만 이 상승 파동이 훨씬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 밥그릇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밥그릇 그래서 저는 최소 8,400원 그 이상에서 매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슬슬 모아갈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국영지앤엠이라고 지금 1파, 2파, 이거 3파로도 볼 수 있고 한데, 일단 만약에 3파로 나왔다고 치면은 엘리어트 파동이 다 나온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큰 1파로 보고 피보나치를 적용해보면 지금 딱 76.4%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요 아래에서의 매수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아래가 얼마냐? 지금 제가 여기 거놓은 2,900원, 2,900원 이하에서 물론 더 빠질 수 있습니다. 여기 224에선 2,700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매수 포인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막내가 쓰리바닥을 만들어 쓰리바닥, 그리고 둘째도 올라가고 있고 첫째도 지금 아주 큰 바닥 하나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한 최소 이거는 3개월 이상 갈 것 같고, 이거는 모아가면은 저는 분명히 최소 50% 이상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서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깨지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2200원, 2250원 정도까지. 근데 비중을 처음부터 많이 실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는 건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충분히 나쁘지 않을 차트로 보여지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린드먼아시아입니다. 이것도 아주 장기적인 스윙으로 찾아낸 차트인데 이렇게 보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하락이 끝나고 횡보하는 구간에 이어서 횡보가 끝나고 상승으로 지금 고개를 들었죠. 여기 보시면 이 뒤쪽에 매물도 없어요. 그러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얘 매수는 저는 5,300원 이하, 5,400원 이하에서 5,000원 사이 여기 매수 포인트로 보고, 얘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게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최소 10,000원.
아니면 그 이상. 뭐 흐름은 더 봐야겠지만 얘도 아주 장기로 들고 가면 나쁘지 않을 거다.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게 뭐 개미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누군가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파동을 크게 크게 하나씩 만들고 있다. 주나 월로 봐도, 월로 보이면 보이시죠? 틀고 있는 거. 주로 봐도 아주 야무지게 이거는 한번 아주 엄청난 accident를 낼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보입니다. 오늘 월요일장 이렇게 마쳤는데 이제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익절하십시오. 네, 구독, 좋아요는 떡상을 불러옵니다. 올라!